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퍼센트 임피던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퍼센트 임피던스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그 웹사이트에서 찾으면은 이렇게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Z라는 게 이제 임피던스죠. Z라는 건 뭡니까? 우리가 그 real resistance 플러스 이거 저기 imaginary part죠. 이거 J I라고 안 씁니다. 저 전자공학에서는 I는 이게 current를 연상시키기 때문에 I 대신에 J를 써요. 그 다음에 여기 리액턴스 X 이렇게 쓴 값이 이게 임피던스죠. 이게 임피던스 이거 다 이제 아시는 내용이고, 앞으로는 이제 이게 저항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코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capacitor가 있으면 이제부터는 이 저항 R만 쓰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임피던스로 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눈으로 보이는 코일과 capacitor가 없어도 물질이면은 눈곱만큼의 코일 성분과, 눈곱만큼이라는 게 좀 이상하네. 아주 작은 성분의 캐패시턴스 성분이 있어요. 보통 이게 무시하죠. 근데 이제 그게 다 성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임피던스로 항상 임피던스로 써야 돼요. 이거 R은 불충분한 값이죠. 자, 그런데 퍼센트라는 말을 써가지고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동영상도 왜 만들었느냐? 제가 공부를 하거나 누구를 가르쳐 줄 때 마땅한 동영상이 없다. 마땅한 인터넷 자료가 없다. 그래서 만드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답답해서요. 근데 이제 제가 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제가 사실은 뭐 천재도 아니고. 이런 회로를 봅시다. 우리가 이제 단락이 뭡니까? 단락이라고 그러죠. 영어로는 이게 쇼트입니다. 쇼트. 이게 뭐냐면 우리말로 뭐라고 해요? 이거 합선이라고 그러죠. 이 뭐야? 한문 써서 미안합니다. 이거 합해졌다. 선이 합해졌다 이겁니다. 이게 on 됐다, 이게 붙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겠죠. 그죠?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저항, 이게 임피던스라고 했는데요. 자, 임피던스, 여기 임피던스 이제 뭐 쉽게 얘기해서 저항. 여기는 이제 보통 이제 부하 저항, load 저항이라고 해가지고 RL, 이게 load, L이 load의 그 준말입니다. Load 걸렸다. 여기에 선풍기가 올 수도 있고, 다시 말하자면 커피, 저기 그라인더가 올 수도 있고, 뭐 오븐이 올 수도 있고, 내가 쓰고 싶은 거에다가 써서 씁니다. 여기 와 가장 뭐 이런 것, 무엇도 전구를 쓸 수 있죠. 이게 전구, 이게 전구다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쓸 수 있어요. 여기 이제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흐르면서 쓸 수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 지점과 이 지점이 이렇게 단락이 일어났다고 합시다. 단락이라는 건 이렇게 붙었다는 거예요. 선이 이렇게 붙었다고. 여기 붙었다고요. 그러면 무슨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무슨 일이? 여기 지금 있잖아요. 여기 내가 지금 여기 지금 이게 뭐라고 할까요? 이게 발전기입니다. 발전기인데 발전기라고 뭐 이게 전원이죠. 전원. 전원. 그러니까 이제 electric source입니다. 전원인데 전원에서 나오는 voltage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voltage가 있고 그 다음에 전류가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여기서 회로를 지켜주는 건 이놈밖에 없습니다. 이 저항이 나쁜 역할을 하는 <laughs> 맨날 뭐 에너지 잡아먹는다 하지만 여기서 최후의 보루로 얘가 여기서 지켜주고 있는 겁니다. 이 회로를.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한번 조금만 설명해 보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번 이렇게 해봅시다. 지금 있잖아요. 요게 1옴이라고 합시다. 1옴. 여기는요, 99옴이라고 하죠. 99옴. 아, 자, 여기 100볼트가, 자, 이게 교류 전압이지만 교류고 뭐, 이게 직류로 다 생각합시다. 그냥 100볼트가 가고, 여기 1A, 이게 99A예요. 그럼 여기 몇 암페어가 흐를까요? 아, 총 100옴분의 100볼트죠. 이게 흐르는 전류입니다. 아, 1A가 흐르네요. 1A 큰 겁니다, 사실은. 하지만 아, 막 그 정도야 뭐 1A 흐르니까 웬만한 회로는 견뎌낼 수 있고 문제가 없죠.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생긴 거죠. 여기가 99A, 99옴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쇼트가 된 거예요. 쇼트. 여기 쇼트. 쇼트가 되면은 볼트는 여전히 100볼트고요. 여기 몇 암페어가 흐를까요? 몇 암페어가 흘러요? 쇼트가 되면 I 쇼트, 이거는 자 1옴이고요. 여기 100A, 100볼트가 걸렸으니까 무려 100A가 흐릅니다. 100A가 흘러요. 100A가 흐르면 여기 어떻게 됩니까? 타죠. 번 되죠. 번. 요거가 퍼센트 임피던스 얘기하는데 기초가 됩니다. 기초. 이 단락 얘기를 하는 게 퍼센트 임피던스 얘기할 때의 기초가 된다. 이거 한번 보세요. 1옴이 1옴과 99옴, 즉 100분의 여기 99고 여기 100분의 1입니다. 이거 100분의 1. 이거 100분의 1이라는 거 1%입니다. 1%의 저항만 남겨져 있을 때 100배가 높아집니다. 이거 100배가 높아져요. 그죠? 1%라는 건 뭡니까? 100분의 1이죠. 100분의 1입니다. 100분의 1에 이게 사실 이게 내부 저항으로 끼어 있다 그러면 여기가 쇼트가 돼버리면 평당 1암페어로 이게 노멀 여기 노멀이라고 합니다. 이게 노멀 전류인데 정상 전류가 정격 전류가 이거 정격 전류 또는 정상 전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기를 모든 걸 보면은 정격 전류 얼마 흘러야 된다. 그 나와 있습니다. 다 1암페어가 흘러야 된다. 맥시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쇼트가 돼버리면은 이 내부에서 갑자기 100배가 튑니다. 100배가 튀어요. 100배가 튀면은 다 태워먹고 다 태워먹고 끝나죠. 그러니까 굉장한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손실, 파괴가 발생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기초입니다. 지금 퍼센트 임피던스 얘기를 기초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연장시켜서 변압기를 봅시다. <clears throat> 그 영어를 쓸게요. 왜 그러냐면 모든 게 다 영어에서 나와가지고 일단 기술에 있어서는 트랜스포머 변압기죠. 트랜스포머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가 1차입니다. 1차. 여기는 2차 코일이죠. 여기가 1차 코일, 여기 2차 코일. 이게 세컨입니다. 2차 영어를 쓴다고 또 한국말을 쓰고 나도 참 이상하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모든 변압기 트랜스포머에 정격 파워가 있습니다. 파워. 여기서는 얼마라고 할까요? 파워를 1000와트라고 합시다. 1000와트. 여기서 쓸 수 있는 건 1000와트예요. 1000와트는 V 곱하기 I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합시다. 여기 100V가 와서 10V로 다운된다고 합시다. 이거 숫자는 그냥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그래요. 100V가 와서 10V로 다운됩니다. 다운되는 거니까 내가 여기서 100V 걸어주면 여기서는 10V가 뜬다는 겁니다. 그죠? 10V가 떠요. 자, 변압기를 보면. 자, 그런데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제 그러면 자, 제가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 오늘 퍼센트 임피던스입니다. 퍼센트 임피던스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 의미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요. 일단 자, 퍼센트 임피던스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쇼트를 시킵니다. 이쪽 2차 그 변압기 2차는 이렇게 쇼트를 시켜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말이죠.
전류를 0부터 올립니다. 아, 전류가 아니라 그 전압을 0부터 올립니다. 올리는데 내가 여기 있잖아요. 이 정격 전압이 100V, 100V죠. 여기서 100V를 100V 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몇 대 몇 변압기냐면 이게 10대 1 변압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10대 1 변압기예요. 10분의 1로 낮추는 겁니다. 10대 1이고, 자, 여기 파워는 어떻게 되느냐? 파워는 이렇고, 자, 이게 정격 파워, 정격 전압, 정격 전압, 여기 이제 정격 전류도 있겠지만, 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요. 실험을 할 때 I 퍼센트 임피던스를 테스트 할 때요. 요 테스트 할 때 어떻게 하냐? 여기 쇼트를 시키고요. 여기 쇼트를 시키고 여기서부터 0부터 올립니다. 이거 voltage를 올려요. 쫙 올려서 어디까지 올리느냐? 100V까지 올려요. 100V까지. 100V까지 올리면 100V까지 올려서 여기 voltage를 잽니다. 여기 voltage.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voltage 1을 잽니다. Voltage 1을 쟀어요. Voltage 1을 쟀더니 몇 볼트가 나왔냐면 30V가 나왔다고 합시다. 알았죠? 자, E는 얼마입니까? E는 지금 100V까지 올렸다고 했어요. 어디부터? 0부터 100V까지 올렸으니까 여기 맥시멈까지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에서 잰 voltage가 30V라 이거예요. 자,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자, 그러면 계산은 퍼센트 임피던스가 얼마냐면요. 100분의 30 이럽니다. 그리고 10분의 3, 0.3 이럽니다. 이거는 얼마요? 30%예요. 30%. 이거 굉장히 큽니다. 30%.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한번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파워가 1000와트가 돼야 되니까 여기서 전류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예상될까요? 여기가 지금 전류가 막 흐르고 있어요. 여기 10V거든요. 겨우 10V예요. 여기 10V인데 10V가 지금 떴어요. 떴다고 가정이 아니라 이 변압기는 이런 정격 function을 하기 때문에 100V까지 올리면 이쪽은 10V가 뜨는 겁니다. 10V가 뜨고 전류는 어떻게 될까요? 전류는. 자, 이거 보세요. 이쪽 전류 있잖아요. 이쪽 전류는 자, P1을 보세요. P1은 1000W가 돼야 돼요. 그런데 voltage는 지금 몇 볼트를 줬냐면요. 100V를 줬죠. 그러면 전류 1은 얼마일까요? 10이죠. 10A. 그죠? 10A가 첫 번째 전류이고요. 자, 이 파워는 아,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 10암페어라는 겁니다. 이게 전류 1입니다. 이게 I1입니다. 이게 I1이고요. 자, P2는요 어떻게 계산합니까? 똑같은 1000이어야 되죠. 1000이어야 되는데 V 곱하기 I, 그러니까 10 곱하기 I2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거 100암페어가 나오죠. 100암페어. 이게 뭐 100암페어는 I2에서 흐르는 겁니다. 자, I2가 얼마 흐르냐면 100암페어가 흘러요. 100암페어가 지금 흐르고 있죠. 그죠? 그런데 한번 보세요. 아, 이거 퍼센트 임피던스 이거 웹사이트 뒤지고 처음부터 이걸 공부하는 사람은 굉장히 헷갈릴 겁니다. 근데 요까지 일단 따라오시고요. 내가 여기서 다시 한번 여기 다시 한번 보죠. 여기서 voltage를 올린다고 할 때요. 올린다고 할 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어떻게 될까요? 어? 어떻게 될까요? 전류가. 전류에 있잖아요. 전류 I1 하고 이 임피던스가 있겠죠. 내부 임피던스, 그죠? 이거 내부 임피던스입니다. 왜 내부, 이게 묘한 값인데요. 지금 요 Z라는 게 1차 코일과 2차 코일 여기 다 합한 어떤 내부 임피던스입니다. 내부 임피던스. 내부 임피던스예요. 이게 다 고려한. 그래서 걸어준 거는 얼마입니까? 이만큼의 전압을 걸어주는 거죠. 자, 임피던스 voltage는요, 여기 IZ라고 된 겁니다. 그죠? IZ. 이게 IZ예요. 여기 I1이고요. 돌아가는 Z는 뭘 고려한 거냐? 이쪽 시스템을 다 고려한 어떤 내부 임피던스, 내부 저항입니다. 이거 임피던스. 그러니까 아, 요게 뭡니까? 요게 뭐냐면, 자, 앞에 우리 뭐 했습니까? 요겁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이놈하고 이놈이 갖고 있는 겁니다. 요것만 고려한 거예요. 요거 지금 요게 고려된 겁니다. 이게 고려된 거. 아시겠죠? 이거. 요것만 고려된 계산이 지금 요거죠. 이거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100V까지 올렸으니까 100V고요. 여기 전류가 얼마 있겠죠? 아, 내부 전류가 우리가 I1 여기 10A네요. 10이 있고 내부 저항 얼마입니까? 10이겠네요. 이거 10. 그죠? 15옴이겠네요. 15옴인데, 자, 그래서 내부적으로 지금 얼마만큼의 임피던스가 지금 버텨주고 있느냐, 얼마만큼의 내부적으로 임피던스가 역할을 하고 있느냐, 그 내부는 30%, 0.3만큼 기여를 하고 있다 이거예요. 기여. 지금 붙들고 있다. 다시 앞으로 가겠습니다. 내부적으로 첫 번째 이놈이 이 저항이 얼마 역할을 하고 있느냐? 얼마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100분의 1, 1%. 자, 1%의 역할만 해주는 겁니다. 이거 100%, 100분의 1이잖아요. 그죠? 전체 100개, 100에서 요거 1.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는 1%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요놈이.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1%만 붙들어주고 있는 1% 역할만 만일의 사태에 1%밖에는 못 막아요. 1%밖에 못 막는다고요. 만일의 사태. 그죠? 1%도 큰 겁니다. 0보다는. 0은 무한대로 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퍼센트 임피던스라는 게 뭐냐면 0.3, 0.3, 0.3, 즉 30%로 이 코일이, 이 전체 코일이 막아주고 있다. 유사시에 방어해주고 있다. 내부 저항이 이만큼 있다. 이 얘기입니다. 내부 저항이. 그게 퍼센트 임피던스예요. 퍼센트 임피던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거 쇼트 서킷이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이렇게 이게 테스트만 하기 위해서 이러는 거고, 테스트하지 않을 경우에 이렇게 쇼트 시키면 큰일 나죠. 그런데 2차 변압기에서 내가 뭐를 여기서 씁니까? 여기다가 뭐를 만들어 쓰냐면 로드 임피던스죠. 그러니까 여기가 전구가 있을 수 있고 세탁기가 올 수도 있고 여기 내가 쓰는 전기 기구입니다. 자, 그래서 이 변압기의 퍼센트 임피던스를 우리가 알잖아요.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구한 게 지금 30%예요. 30%, 30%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의 example로 이렇게 씁니다. 지금 I2에서 100A가 흐르죠. 이렇게 100A가 흐를 수 있잖아요. 근데 만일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쇼트가 됐다고 합시다. 이렇게 쇼트가 어떤 문제가 쇼트라는 얘기는 여기 지금 그라운드로 붙었다든가 이런 현상이 생기면 이쪽으로 전류가 얼마나 흐를까요? 쇼트 저항, 아, 쇼트 전류. 이 쇼트 전류는요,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 내가 100A가 여기 흐르고 있는 100A가 흐를 수 있는데 30%밖에 못 잡으니까 여기 30%, 즉 0.3으로 나눠준 거예요. 그러면 아까는 100배가 뛰었죠? 이건 얼마입니까? 얼마면? 333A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쇼트 됐을 때 330 넘게 암페어가 흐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기어가 예를 들어서 얘도 마찬가지로 뭐 3%다. 여기가 지금 3, 만약에 3%다. 이거 3%밖에 못 잡아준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임피던스가 거의 없는 거예요. 여기 임피던스가 거의 없다. 여기 임피던스 내부 임피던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3%밖에 못 잡아준다. 그러면 0.03이거든요.
0.04이면은 3300, 이게 3300 이상 암페어로 흘러갖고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다 기구 완전히 박살날 수 있다는 거죠. 이 변압기, 이 트랜스포머가 완전히 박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퍼센트 임피던스가 <clears throat> 굉장히 작다. 굉장히 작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내부 임피던스가 별로 얼마 없기 때문에 이 파워가 잘 이동하죠. 그죠? 아주 좋은 거지만 유사시에 쇼트가 돼버리면, 쇼트가 돼버릴 때에 전류가 엄청나게 크게 흘러서 사람도 죽고 죽을 수 있고 이 기계가 완전히 파괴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요게 키포인트예요. 요게. 아시겠죠? 아, 이게 좀 지저분하고 그래갖고 이해하시기 조금 힘들겠지만 핵심은 다 제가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조금 혼동이 되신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여기 지금 단락의 의미, 손실, 단락, 아, 이 short current의 의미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 설명한 변압기의 그 퍼센트 임피던스 계산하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아, 항상 그 의도했던 만큼 그 설명이 좀 부족한 것도 같고 다시 한번 좀 이렇게 repeat해서 이렇게 반복 반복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따라가 보시면 반드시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맨 이렇게 계산하는 것만 그 동영상이나 인터넷에 나와 있는데 그 의미까지 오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